안녕하세요, 스꾸디오입니다.
안녕하세요. 스꾸디오입니다.
와.
이게 뭐지?
자, 이 지갑이 어떤 지갑일지 밝혀주시면 됩니다.
뭔가 재질로 느껴봤을 때 고무장갑 이런 걸로 만들 것 같은 느낌?
쌀포대 아니에요?
오, 쌀포대.
쌀포대? <laughs>
플라스틱 같은 거 재활용해서 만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레오? 강아지 돕기 이런 거 아니에요? 이 지갑을 사면 레오라는 강아지한테 도움이 되는.
어,
119 레오. 근데 레오? 레오가 무슨 사람 이름인가요?
인명구조견? 레오?
힌트 같은 거 없나요?
<laughs>
119가 힌트입니다.
이게 약간 119가 아까 힌트라고 했으니까 뭔가 소방관 뭐 이런 소방서에 관련된 것 같은데 소방복을 재활용한 지갑 아닌가요?
어,
아닙니다. 제일 비슷했어요.
비슷했어요?
제일 비슷했어요.
소방관?
근데 이게 약간 방수 재질 같지 않아요?
음,
이거 근데 방수천 맞아요?
방수 맞습니다.
오,
방수 되나요?
그러면 하나 찍어볼게요. 그 물 뿌릴 때 쓰는 그 소방 호스로 만든
포스?
음,
지갑?
맞습니다.
오, 맞아?
오!
그 지갑은 소방호스를 재활용한 지갑으로서 그 지갑을 사용함에 따라서 소방관 분들에게 돈이 돌아가는 지갑인데요.
음, 좋은, 음,
자, 오늘 스꾸디오 영상 주제는 바이소셜에 관련된 퀴즈쇼입니다. 먼저 이 지갑의 용도를 맞추신 세이에게 먼저 1점을 드리고
오,
<laughs>
최종적으로 가장 점수가 높은 분에겐 상품이 있고 그 나머지 두 분에게는 벌칙이 주어지는데요. 그러니까 열심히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와.
2012년 영국에서 시작된 캠페인으로 다양한 가치를 담은 사회적 경제 상품, 서비스를 구매하고 이들의 가치를 지지함으로써
세이!
뭐?
네? <laughs>
<laughs> 아, 이거 객관식이에요?
객관식입니다.
아, 네.
아,
아,
이들의 가치를 지지함으로써
깜짝이야.
아, 뭐야.
보다 나은 세상을 만드는 일상 실천 캠페인의 명칭은 무엇일까요? 네, 1번 buy, 네, 세이,
헐! <laughs> 답은 1번입니다.
1번 1번 buy buy, 자, 2번 바이러스, 3번
바이소셜. 바이바이.
아,
바비 인형,
바비 인형. 4번! 바이소셜.
4번 바위 소셜입니다.
아,
5번, 바이소셜.
5번, 자, 5번 바이 소셜. 자,
맞아?
엥?
루나 5번, 5번
5번.
왜 듣지도 않고 맞춰?
바이소셜 정답입니다.
어, 아싸.
어떻게 알아요?
와.
자, 바이소셜은 한국에서 2020년 7월에 시작되었고 나, 이웃, 그리고 지구를 한 번 더 생각하는 소비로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일상 실천
음,
음,
캠페인입니다. 일단 루나가 정답을 맞췄으니 1점 추가입니다.
아싸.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구성원의 참여를 바탕으로 하며 국가와 시작의 경계에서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는 민간의 경제 활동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이것도 아는데.
1번 사회적 경험,
경험.
2번 사회적 경계, 3번 사회적 경지, 4번
경계는 아니야, 일단. 저건 아니야. 경지도 아니야.
경제야, 원래 경제.
사회적 경쟁,
다
경쟁. 5번 사회적 경제.
5번 사회적 견제.
견제.
6번!
자,
아, 이름 외쳐야 돼요. Say.
아, 언제부터?
갑자기 왜 룰을 만드시죠?
자기, <laughs> 자기 맘대로야.
옐로가 조금 더 빨랐습니다.
야.
답은
사회적 경제 6번.
몇 번 사회적 경제?
6번.
6번 사회적 경제 정답입니다.
뭐야?
와.
자, 사회적 경제는 불평등, 빈부격차, 환경 파괴 등 자본주의 시장 경제가 발전하면서 나타난 사회의 어려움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하는 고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20년에 시작이 됐다고 했잖아. 근데 그전에는 없었나?
시골에 가보면 막 서로 품앗이 해주고 그러는 거 있잖아.
음. 아, 옛날에?
옛날에.
응.
그런 것도 이런 거에 포함되지 않나?
네, 농민들의 두레 품앗이로 시작되었고 1960년대 신협운동이나 1980년대
아,
음,
생협운동으로도 사회적 경제는 이어져 왔습니다. 자, 이제 3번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사회적 경제기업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1번 사회적 기업,
맞지 저건.
2번 협동조합,
맞지 저것도.
협동조합.
3번 자활기업,
자활기업,
이것도 맞지.
4번 마을기업, 5번 소셜벤처,
마을기업.
벤처?
그치?
6번
세이!
어, 깜짝아.
6번이 뭔데?
<laughs> 나 진짜 깜짝 놀랐어.
6번이 뭔데요?
세이.
6번!
6번이 뭔데요?
6번 뭔데?
6번이 뭐죠?
<laughs> 6번이 뭔데요?
아, 몰라요.
뭔지 말 못하시면 정답으로 인정이 안 됩니다.
<laughs>
안 돼요?
네?
6번이 뭔지.
아, 맞네.
알아야죠.
알아야지.
아니, 이게 어딨어?
6번,
들어보자, 그러면.
네, 들어봐요.
6번 보기. 6번 소셜 벤츠.
6번!
제가 빨랐어요.
어, 이름,
<laughs>
옐로가 조금 더 빨랐어요.
이름 말하라는 얘기 없었잖아요.
맞지.
그죠?
자, 옐로 정답은
6번 소셜 벤츠.
6번 소셜 벤츠
맞죠? 이건 벤츠가 이게 아니
벤츠가 근데 무슨 벤츠예요? 자동차 벤츠예요?
정답입니다.
몰라. 근데 내 생각에 우리 낚으려고 벤츠를 넣은 것 같은데
말장난한 건가?
소셜 벤처는 사회적 경제기업이 맞지만 소셜 벤츠는 그냥 말장난입니다.
이게 출제자의 의도로 파악을 해야 돼.
6번 소셜 벤츠 옐로 정답으로 현재 스코어 세이 1점, 루나 1점, 옐로 2점입니다.
2점.
자, 문제 2개 더 남았고 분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네.
자, 그러면 4번 문제 드리겠습니다. 영국의 Who Knew 캠페인을 벤치마킹한 한국의 챌린지로 나의 기업이 어떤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어떤 소셜 미션을 추구하며 어떤 사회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는지 알리는 이 챌린지는 무엇일까요?
아, 오늘의 챌린지.
1번 나는 소셜 세일.
어떻게 하냐. 난 소셜
세일.
2번 나는 소셜 세일러문.
세일. 세일.
<laughs>
3번 나는 소셜 셀렉.
셀렉.
4번 나는 소셜 셀럽.
셀렉 좀 그럴싸한데.
난 모르겠어.
셀럽.
5번 나는 소셜 셀러.
셀럽이신가요?
C!
아, 뭐?
<laughs>
6번 뭐라고요?
나 듣지도 못했어.
나는 소셜 셀러.
나도.
셀러?
몇 번 나는 소셜 셀러죠?
오, 나 기억도 안 나.
5번이었냐 6번이었냐?
5번. 5번.
6번 소셜 셀러.
에?
뭐, 답이 뭐라고 근데?
5번.
<laughs>
6번 <laughs> 소셜. 아니, 나는 <laughs>
아, 안 아프냐?
아, 나 어지러워. 나는 소셜 셀러.
6번이야 5번이었어.
5번 나는 소셜 셀러.
어, 뭐야, 뭐야? 아니야.
5번.
아니야. 아니, 내가 아까 처음에 말했어.
넌 6번이라 그랬고.
아니, 나.
6번이라 마지막으로 6번이라고 그랬어요.
아니, 처음에 5번 소셜 셀러라고 말했어.
몇 번이에요, 근데? 아니야.
5번입니까?
그러고 얘가 갑자기 이거.
6번입니까? 자, 5번, 5번,
5번! 나는 소셜 셀러. <laughs>
5번입니까?
확실해?
5번 나는 소셜 셀러
확실합니다.
정답!
아, 낚일 뻔했죠.
까비. <laughs>
<laughs> 뭐하냐, 너 진짜.
자, 이제 마지막 문제 드릴 텐데요.
<laughs> 네.
현재 점수 세이 2점, 루나 1점, 옐루
큰일 났네.
<laughs> 맞습니다.
2점으로 만약 세이나 옐루가 이기면 그대로 맞춘 사람이 우승이고 루나가 맞춘다면 사행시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마지막 문제 드리겠습니다.
송.
바이소셜 온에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유튜브 채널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나 이거 알아.
1번 사자가 학교 갈 때,
나도 알거든? <laughs>
한양대 채널이잖아.
한양대지. 알죠?
2번 피누 프로젝트, 3번 이화TV,
부산대.
이화여대.
이화.
4번 설국티비,
경희대, 경희대, 경희대.
<laughs> 경희대 맞다, 경희대.
5번 스꾸디오,
스꾸디오 어디냐?
우리.
5번. <laughs>
6번 스꾸지오.
6번.
뭐라고요?
근데 뭐라고요?
<laughs> 스꾸디에?
스쿠지오?
스꾸지오.
스꾸디오?
스쿠지오는 푸르지오도 아니고. <laughs>
부르지요.
또.
자, 6번 스꾸지오 정답입니다.
네. 아싸.
아니, 너무 쉬웠다.
아이고, 문제 너무 쉬웠다. 아니, 솔직히 우리 채널 이름을 우리가 제대로 모르면 어떡해요.
스쿠지오?
이거 말이 됩니까, 이게?
난 더 있을 줄 알았는데 보기가.
나도.
나도.
자, 문제 여기서 마무리되었는데 현재 점수가 세이 2점,
그러면 최종 점수가
동점이네.
루나 2점, 옐루 2점으로 동점입니다.
아.
그래서 상품과 벌칙을 받을 사람을 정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바이소셜로 사행시를 지어서 가장 잘 지으신 분께 상품을 드리고 그리고 나머지 두 분께 벌칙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정을
당신이 하시나요?
당신이 하나요?
네.
아, 뭐야.
자, 참고로 벌칙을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이거 민고 스타일에 맞아야 되는.
예.
점수가 낮은 두 분은 바이소셜에 대해서 더 알아오시라는 의미로 다음 컨텐츠
점수는 똑같은데요.
왜 대답을 안 하세요?
우리 근처에 있는 바이소셜을 알아보기 위해서 직접 발품을 띄어서 어떠한 바이소셜 관련 기업이 있는지
아이고.
발품을 팔아서.
직접 알아오셔야 합니다.
뭐 해봅시다.
네? 그 정도는 뭐.
어차피 이길 텐데.
사행시 어떤 분부터 시작하시겠습니까?
아니, 생각할 시간을 좀 주시고.
바로 합시다.
어떻게 바로 해?
없다 없다.
그러면은 <laughs>
먼저 하세요, 그러면.
아니 이거는 공정하지가 않죠. 가위바위보로 정해야죠, 공정하게.
아, 나 근데
와.
가위바위보 합시다.
생각조차 못했어, 이거는.
가위바위보 합시다.
가위바위보.
아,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야, 1, 1, 1 빠따, 1 빠따.
네가 일 봤다.
알바 따로 하는데 시간을 좀 줘.
가위바위보.
자, 루나 1번, 세이 2번, 옐로 3번 순서로
바이소셜.
어.
루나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운을 띄워주세요.
자, 바,
바이소셜 프로젝트는 이렇게 소비자들이
이, 소, 셜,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돕습니다.
현명한.
셜.
철이 없어. 셜록 홈즈.
아, 잠깐만.
또!
아, 망했어요. 아, 이 컨텐츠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세이,
오늘 띄워주세요.
바,
어머, 바지 뭐야? 어디서 샀어?
어, 아니야, 그럼? 어?
<laughs> 아니지. 이 해줘야지.
이,
이렇게 예쁜데? 어디서 샀지?
<laughs> 계속해.
아, 난 모른다, 저 사람.
소,
<laughs> 소셜, 사회적 기업 제품이래.
셜.
철이 없다니까.
설마, 사회적 기업이라. <laughs>
자폭을 해버리셨네.
설마. 이게 사회적 기업 제품이라고? <laughs> 너무나 멋있는데?
새 얼굴 빨개졌다. <laughs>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으로 옐로 사행시.
전가요? 전 딱 깔끔하게 하겠습니다.
바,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이, 소,
소리 소문 없이 셜록 홈즈처럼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셜.
왜 내 거야?
바이소셜을 공부해보도록 합시다.
이게 뭐야?
셜록 홈즈가 뭐 닌자야?
<laughs> 왜 소리 소문 없이 도움이 되는데요?
탐정 거 아니야.
아니, 바이스 지금 제품이 지금 숨겨야 된다는 겁니까?
지금 뭐 당당하지 못한다는 겁니까?
아니죠. 탐정처럼 우리 사회에 숨겨져 있는 거를 찾아라. 범인은 숨어 있어요, 드러나 있어요?
나는 인정 못해.
<laughs> 저도 인정 못해요.
나쁘지 않았거든요.
그렇다면 아니거든요.
심지어 내 셜록 홈즈 따라했어.
맞아.
아, 원래 생각하고 있었어요, 셜록 홈즈.
맞아. 나처럼 설마 이런 거 했어야지.
설마는 아닌 것 같은데.
설마.
항마력이 좀 딸리네요.
자, 골라보세요.
세이는 항마력이 너무 딸리고 루나는 셜이 사라졌고 옐로는 날로 먹어서
아니, 그럼 그렇게까지.
맞아.
아, 왜 이게 날로 먹은 거야?
아, 옐로는 셜록.
깔끔했구만. 원래 생각하고 있었다니까, 셜록 홈즈.
그나마 제일 노력한 세이로 하고 대신
아, 진짜. 설마 내가 우승일 줄이야.
<laughs> 그만해.
<laughs>
앵콜을 한번.
아, 이거를?
아, 그러면 인정이. 나 저기 보고 있을게.
바,
바지 어디서 샀어? <laughs>
이,
이렇게 멋진데. <laughs>
아,
소,
소장 각이다. <laughs> 이게 바로 사회적 기업 제품이야.
셜.
설마 사회적 기업 제품일 줄이야. 어머, 너무 멋있다. <laughs>
1등 해 그냥.
바이소셜을 위해 한 몸을 희생한 세희에게 1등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오늘의 상품 바로 지갑입니다.
오.
이게 뭔가 그 여름에 장마철에 <laughs>
젖지 말라고 돈.
비 많이 오니까
내 가방에 걸고 다니면 하나도 안 젖을 것 같아서 정말 좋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바이소셜과 함께한
스꾸디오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와
안녕.
가위바위보 할까?
가위바위보 하자.
아니야, 설마.
야, 네가 정해. 우리 또 열심히 했는데 우리.
야, 나 이렇게 했는데 네가 안 뽑아주면 나는 뭐가 돼. <laughs>